해충학 사백사십일 번입니다. R은 T, 에이티 플러스 B에서 영 도에서의 발육률을 구하시오라는 문제가 나왔네요. 이번 모델은 선형 모델에 관한 문제로서요. 필기 또는 실기 시험 때 굉장히 나올 확률이 높은 문제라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어렵기도 하고요. 잘 이해하고 따라오셔야 돼요. 매우 중요한 문제입니다. R 변수값 T는 에이티 플러스 B에서 영 도에서의 발육률을 구하시오라고 했습니다. 자, 영 도에서의 발육률은요. B 값이 영 도에서의 발육률이 됩니다. 따라서 답은 사 번이 되겠고요. B가 영 도에서의 발육률이다 라는 것. 발육률을 구하시오라고 했습니다. 발육률은요. 이 R 변수값 T가 발육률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답은 일 번이 되겠고요.
발육률이 왜 중요하냐면은 이걸 통해서 영 점 온도를 구할 수가 있어요. 영 점 온도와 관련이 돼 있다라는 것. 발육에서 영 점 온도를 찾으시오라고 합니다. 발육 영 점 온도는 뭘까요? 알티 값에 이 상수값이 영이 됐을 때입니다. 그러면은 이걸 공식을 처리한다고 하면은 마이너스 비분의 A T 값이 되겠죠. 이 T 값을 구하는 게 발육 영 점 온도인데 그때는 이게 되기 때문에 이 번 마이너스 비분의 A가 발육 영 점이 되겠습니다. 이건 꼭 외우시고 가셔야 돼요. 이것도 외우셔야 되고요. 이 문제도 영 도에서 발육률이 B라는 것도 외우셔야 됩니다. 자, 유효 적산 온도를 구하시오라고 했습니다. 이것도 반드시 외워야 돼요. 어떻게 외워야 되냐? A분의 일이 유효 적산 온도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지금 총 공부한 게 뭐였죠? 영 도에서의 발육률, 유효 적산 온도, 그리고 발육 영 점 온도, 발육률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가장 중요한 건 발육 영 점 온도와 이 발육 유효 적산 온도입니다. 이 두 가지가 매우 중요해요. 이걸, 이 개념을 알고 가시고 다 외우고 가셔야 그 다음 문제인 선형 모델 이와 삼을 푸실 수 있으십니다. 알티에서 영 점 영영삼 티 마이너스 영 점 영삼에서 온도는 십 도일 때 발육 영 점 온도는 하고 나왔습니다. 이때 이 온도는 십 도일 때는 말을 빼주세요. 필요가 없는 말입니다. 발육 영 점 온도를 구하라고 했습니다. 발육 영 점 온도는 뭐라 했죠? 마이너스 비분의 A라고 했죠? 마이너스 마이너스 영 점 영삼을 영 점 영영삼 티로 나눠주면 값은 얼마가 될까요? 십이 되겠죠? 즉 십 도씨일 때 발육 영 점 온도가 된다 라고 할 수 있네요. 자, 유효 적산 온도입니다. 유효 적산 온도 같은 경우는 제가 뭐라고 했죠? A분의 일이라고 말씀드렸죠. A분의 일은 얼마입니까? 영 점 영영삼분의 일이죠. 그러면 이거를 단위로 환산하면은 삼백삼십삼 디디가 되겠습니다. 이 두 문제 굉장히 중요해요. 알티 그리고 유효 적산 온도.
자, 사백사십칠 번입니다. 사백사십칠 번 선형 모델 이 번에 관한 문제인데요. 알티는 영 점 영삼 영영삼 티 마이너스 영 점 영삼이고 평균 온도가 이십 도일 때 발육률을 구하시오라고 했습니다. 이 문제는 발육 영점 온도랑 유효 적산 온도가 쓰이지 않아요. 왜냐면 여기 주어진 식에 모든 게 다, 다 주어져 있기 때문입니다. 발육률은 R 변수값 t라고 하셨, 했으니까 그대로 대입하면은 영 점 영육 마이너스 영 점 영삼이 되겠죠. 그러면은 영 점 영삼이 되고 이걸 퍼센테이지로 바꿔주면은 삼 퍼센트가 됩니다. 따라서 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 다시 사백사십칠 번입니다. 선형 모델에 관한 문제인데요. 알티 영 점 영영삼 티 마이너스 영 점 영삼이고 평균 온도가 이십 도일 때 발육에 필요한 일수를 하고 구했습니다. 이 발육에 피하-, 필요한 일수를 구하려면요, 공식을 하나 더 알고 가셔야 돼요. K는 T의 티엘 마이너스 D 값입니다. 이때 이 D 값이 발육에 필요한 일수예요. K 같은 경우는 뭐냐면은 유효 적산 온도입니다. 상수값 T는 이십 도 주어져 있죠. 티엘은 발육 영점 온도라고 했습니다. 발육 영점 온도 같은 경우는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마이너스 B분의 A가 발육 영점이 되겠고요. 유효 적산 온도는 A분의 일이 유효 적산 온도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유효 적산 온도부터 보일까요? 영 점 영영삼을 유효 적산 온도로 바꿔주면은 삼백삼십삼 디디가 되죠. 그리고 발육 영점 오 온도를 구하려고 하면은 영 점 영삼을 영 점 영영삼으로 나눠주면은 십이 됩니다. 그럼 다 됐네요. T는 티 마이너스 티엘 분의 D 이 공식을 바꾸면은 삼백삼십삼 이십 마이너스 십 D값, 이것이 K는 T의 티엘 마이너스 D 값하고 같은 식이 되겠죠? 그대로 대입해 봅시다. 십을 하면은 삼백삼십삼은 십 디가 되고 D는 삼십삼 점 삼이 되겠죠? 삼십삼 점 삼 디는 이거를 반올림을 하는 게 아니라 올림을 하십시오 하면은 삼십사 일이 됩니다. 따라서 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 즉 발육에 필요한 일수라는 말이 필요하면요, 필요한 일수를 구하는 공식이 필요하면은요, K는 티 마이너스 티엘을 하시고 곱하기 D를 하시면은 이 발육에 필요한 일수를 찾는 공식이 되겠습니다. 이 발육에 필요한 일수를 어, 찾는데, 찾으려고 하면은 유효 적산 온도가 필요하고요.
발육 영점 온도가 필요합니다. 이 발육 영점 온도와 유효 적산 온도는 이 식에서 찾으실 수 있으셔야 되고요. T값은 주어집니다. 따라서 답은 삼십사가 되겠고요. 이렇게 선형 모델 이를 마무리하겠습니다. 사백사십칠 번입니다. 이 문제를 풀기 위해서는요, 발육 완료일이라는 개념을 알고 가셔야 되고요. 일평균 기온이 나와 있는 표를 이해하실 줄 아셔야 되고, 그 다음으로 이것을 통해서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중요한 발육 영점 온도, 유효 적산 온도를 구하셔야 되겠습니다. 먼저 발육 완료일이란 개념부터 알고 갈게요. 발육 완료일이란 부화를 했을 때 오십 퍼센트 이상 부화가 되는 것을 보고 발육 완료일이라고 합니다. 개념을 아셨고요. 이제는 발육 영점 온도랑 유효 적산 온도를 구해야겠죠. 발육 영점 온도입니다. 마이너스 B분의 A였죠. 따라서 십 도씨였고요. 유효 적산 온도, 이것은 삼백삼십삼 디였습니다. 왜냐? A분의 일, 즉 영 점 영영삼분의 일이 삼백삼십삼 디가 되니까요. 자, 다 구했습니다. 발육 영점 온도 십 도씨였고요. 삼백삼십삼 디디가 됩니다. 그러면은 이 문제를 했을 때 발육 완료일을 구하라고 했으면은 이 표를 보고 이해를 하셔야 된다고 말씀드렸죠. 이 표를 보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표를 보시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먼저 유효 적산 온도니까 십 도씨 이상부터 찾아야겠죠. 사월 삼일부터 십 도씨 이상이네요. 그 다음에 그 옆에 있는 값이 디디 값입니다. 그럼 이 디디 값을 일일이 다 더해주시면 돼요. 사월부터는 삼십 일 다 십 도씨 이상이죠. 그러면 십 도씨 이상에 대한 날짜를 싸그리 다 더해줍니다. 다 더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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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까지 더하고 더하다 보면은 삼백삼십삼 점 삼 디디 값과 매우 유사한 값을 찾으셔야 돼요. 그러다 보니까 제가 계산을 해보니까 여기까지 왔을 때 이, 이 오월 이십구일이 왔을 때 삼백삼십 일이 됐습니다. 삼백삼십 디디가 됐어요. 이 오월 삼십일이 되면은 삼백사십삼 점 삼삼이 되겠죠. 삼백사십삼 점 삼 디가 되겠죠. 그럼 이때가 언제냐? 이 삼백삼십삼 점 삼 디디를 초월하는 값이죠. 즉 이십구일이 아닌 오월 삼십일부터 오월 삼십 일부터가 부화율이 오십 퍼센트가 넘는 발육 완료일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문제를 푸셔야 되는데 선형 모델 세 가지는 문제 유형 이 세 가지에서 다 나온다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이거 세 가지만 알면은 다 푸실 수 있는 문제가 나옵니다.